만성변비 해소법에 대해 네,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영국 영양사협회에서요, 약 없이 오직 식단만으로 변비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새로운 지침을 내놨습니다. 무려 칠십오 개 임상시험을 분석해서 만든 최초의 근거 중심 권고안이라고 하니까 꽤 주목할 만하죠. 자, 첫째는요, 바로 키위의 힘입니다. 매일 키위 두세 개 정도, 뭐 초록색이든 황금색이든 상관없어요. 이걸 최소 사 주간 꾸준히 드셔보시는 걸 추천해요. 키위의 풍부한 섬유질이 수분을 만나서 변의 부피를 늘려주고요. 특히 그린 키위에는 액티니딘이라는 효소가 소화를 돕고 또 라피드 결정체라는 게 장 윤활작용을 도와준대요. 둘째, 미네랄 워터랑 마그네슘인데요. 하루에 한 영 점 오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 정도 특정 미네랄 워터를 한 이 주에서 육 주 정도 마시는 게 변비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. 이게 다 그 안에 든 마그네슘 덕분인데 천연 변 연화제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식이섬유 얘기인데요. 이게 좀 흥미로워요. 보통 변비에는 무조건 섬유질 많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하루 이십오, 삼십 그램씩요. 근데 연구 결과를 보니까 꼭 고섬유질 식단이 만성 변비에 더 효과적인 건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섬유질을 좀 적게 한 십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 먹는 게 가스가 차거나 배가 더부룩한 건 덜 할 수 있대요. 네, 요약하자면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키위, 특정 미네랄 워터, 그리고 필요하다면 식이섬유 보충제가 만성변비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.